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지금 로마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어, 교리적인 부분이죠. 특히 이제 율법의 행위로 의를 얻을 수 있는 거냐, 아니면 믿음으로 얻는 거냐, 그런 이야기가 주가 되어서 십일 장까지 계속 쭉 왔지요. 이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넘어갔었고, 그렇다고 해서 유대인들이 그러면 이 구원의 사건에서 제외되는 거냐? 그렇지 않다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이방인들도 사랑하여 긍휼을 가운데 그들을 구원하였다면 하나님께서 먼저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 배제한 게 아니라 이방인의 완전한 수가 차기까지 기다렸다가 그들이 다시 주 앞으로 돌아오게 하려는 하나님의 지혜가 여기 있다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십일 장까지는 그렇게 교리적인 부분이라고 한다면 십이 장부터는 이제 그렇게 해서 구원받은 우리, 의롭게 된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그리고 하나님 나라 상속자가 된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살 거냐? 어떻게 살 거냐? 여러분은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살다 보면요, 은혜를 입을 때가 있어요. 어떤 은혜? 어떤 분에게 굉장히 내 인생에 아주 결정적인 영향을 받는 경우가 있어요. 때로는 어떤 선생님한테도 그럴 수 있고, 때로는 어떤 목회자에게 그럴 수도 있고, 어떤 주변에 있는 어떤 사람 때문에 내 인생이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요, 내가 은혜를 입었으면 내 삶의 태도가요, 달라집니다. 어쨌거나 삶이 달라지면 그거를 늘 기억하고, 그리고 그때를 기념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한 감사함의 표현이 늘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에 어떻게 살 거냐? 여기 이제 세세하게 한 절 한 절 우리 행동 방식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몇 가지만 중요한 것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하기로 하지요. 첫째는 뭐냐면 예배자입니다. 예배자. 예배자. 예배자란 뭘까요? 여기 그 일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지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저는 여기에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여기 전체 모든 이제 구체적인 행동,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말씀하고 있는데, 이 모든 행동의 가장 기본적인 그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냐. 자, 오늘 새벽에 나오신 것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신 줄 믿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행동을 할 때 이걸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뭐 한 걸음 멈추고 생각해 봐야 돼요. 하나님이 과연 이걸 기쁘게 생각하실까? 이 절에서도 마찬가지. 이 절도 같이 읽어보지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여기서 이렇게 말하고 있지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뭔지. 그래서 저는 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게 뭘까? 첫 번째로요, 예배예요, 예배. 하나님을 예배하는 겁니다. 그건 뭐냐면 이 이제 영어의 worship이라고 하는 말을 쓰고 있는데요. 이 예배라고 하는 것은 나의 삶의 최고의 가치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예요. 나에게 가장 소중한 분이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그분의 이름을 높이는 거예요. 찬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주일 예배를 드릴 때 예배라고 하는 것은 늘 시간을 내야 됩니다. 또 마음을 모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예배 드릴 때 태도가 다른 시장 갈 때하고 달라야 되는 겁니다. 적어도요. 우리가 이제 모임을 여러 모임을 갖습니다. 주일 예배도 수요 예배도 금요 예배도. 근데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예배가 있어요. 일주일에 한 번 주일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는 정식으로 드리세요. 정식으로. 무슨 뜻입니까? 갖춘 예배. 일단은 준비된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토요일부터 준비하세요. 그리고 시간 내세요. 세상에 그 어떤 바쁜 일이 있다 하더라도요, 여러분, 예배자는 예배자로서 모든 것을 우선해야 됩니다. 모든 것을 우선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릴 때, 그리고 늘 가장 좋은 옷을 입고 오세요. 정장을 입고 깨끗한 옷을 입고, 뭐 저는 정장 없습니다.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입는 그래도 정성껏 갖춰 입고 오세요. 제가 어렸을 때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 그랬어요. 이제 교회 올 때 그냥 왜 지금은 뭐 좀 다릅니다만은 그때 당시에 어른들이 늘 그랬어요. 교회 올 때 쓰레받짝 끌고 오면 큰일 납니다. 집에 가서 다시 신발 신고 오라고 돌려보내기도 했었어요. 학생들이니까 그냥 가볍게 왔던 거예요. 그거를 어른들이 붙잡아 놓고 얘기를 했는데 요즘에는 또 그러면 다시는 교회 안 나와요. 그렇죠? 다시는. 옛날에는 어른들이 그렇게 얘기하면 그렇게 이제 듣고 했는데 그렇지가 않거든.
그리고 예배는 늘 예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빈손 들고 나오면 안 돼요. 늘 준비되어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어요. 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늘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 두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요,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무슨 행동을 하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를 분별할 수 있기를 바래요. 분별해야 됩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면 세상을 바꿀 수 없어요. 그리고 세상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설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은혜 받은 자예요. 은혜 받은 자. 죽을 자가 산 자인 거예요. 죄가 용서된 자인 거예요. 연약함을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하나님의 돌봄을 받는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늘 다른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 다른 삶이 먼저 그 기준이 뭐냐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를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옛날에 이런 책이 있었죠. 지금도 여러분 사서 읽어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예수님이라면. 그래서 이 질문이 여러분의 삶에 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오늘 여기 삼 절 이하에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사가 있어요. 그 은사를 가지고 교회를 섬기는 겁니다. 교회 공동체, 여기 이와 같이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일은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시고 그 교회를 섬기도록 우리 각자에게 뭘 주셨다? 은사를 주셨는데 그 은사를 겸손하게 이 은사로 교회를 섬기라는 겁니다. 우리가 은혜 받은 자이기 때문에 내게 있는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예배가 있고 공동체를 세우는 거예요. 여러분, 공동체를 세우는 것도 예배의 일환입니다. 교회 공동체 여러분 정말 중요합니다. 가정 공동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일하는 일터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 핵심은 이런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핵심은 가정이고요. 그리고 교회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게 이런 거에 있어요. 가정은 여러분 구속이 돼야 돼요. 구원받아야 돼요. 근데 이 구원에는 어디로부터 와요? 교회로부터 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가 되었으면 이 믿음의 공동체의 영향력이 가정으로 넘어가서 이 가정을 믿음으로 변화시켜야 돼요. 하나님의 창조 섭리 중에서 가정이 가장 기본적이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거듭나지 못한 가정은 갈등과 또 부패와 아픔과 상처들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게 어디로부터 와야 돼요? 교회로부터. 교회에서 가정의 아름다움, 구속된 가정을 배울 수 있어야 돼요. 교회에서 사회를 구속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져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에게 은사를 주셨어요. 어떤 분에게는 가르치는 은사, 어떤 분에게는 예언하는 은사, 어떤 분에게는 섬기는 은사, 어떤 분에게는 다스리는 은사, 여러 가지 은사를 주셔서 그 은사를 가지고 겸손하게 교회를 섬겨야 될 줄 믿습니다. 은혜 받은 자의 삶. 또 한 가지는 여기 십사 절 이하에 보면 세상 사람들과 완전히 다른 삶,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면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달라야 돼요. 그 대표적인 게 뭐냐면 너희를 박해하는 자, 이거예요. 우리를 괴롭히는 자, 우리에게 손해를 끼친 자, 우리에게 악을 행하는 자, 그들을 향해서 세상 사람들은 원수로 원수 갚는 일을 합니다. 근데 크리스찬들은 원수 갚는 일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축복하고 그 원수 갚는 일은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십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절 같이 읽어봅니다. 너희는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십칠 절 읽어보죠. 십칠 절 아무에게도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십구, 이십 절 같이 읽어봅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우리 크리스찬들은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삶, 다르다. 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극한적으로 다른 게 그거예요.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인 겁니다. 그 얘기거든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여러분 크리스찬들은요, 세상에서 내가 얻을 이익 악착같이 붙잡으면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한테 비난의 화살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세상은 크리스찬들은 뭔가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또 세상에서 우리가 원수를 갚는 것, 세상 사람들은 그 분을 삭히지 못해서 어떻게든 되갚으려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십자가를 집니다. 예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가요, 결국 세상에 근본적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에요. 나라와 나라 사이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 우리가 좀 손해보면서 십자가를 지면 모두가 평안합니다. 근데 우리가 뭔가를 갚으려고 하면 끝이 없어요. 근데요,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갚아주실 때까지 우리가 너무 힘들다는 거지. 이게 참 제가 살아가면서 힘든 것이 그거더라고요. 제가 참아요. 근데 악한 자들은 여러분, 하나님이 징계할 때까지 그 악은 끊어지지가 않아요. 계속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순교하게 되고 우리가 살아있을 동안에 그 악한 자들이 징벌받는 것을 못 볼 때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갚으세요. 내가 갚았을 때 내게 유익이 오느냐? 그렇지 않더라고요. 좀 내가 갚았다고 속 시원한 것은 어떤, 어쩌면 있을지 모르지만 그럼 오히려 더 부담스럽고 힘들고 고통스러워져. 자, 이제 계속해서 예수를 믿는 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 오늘 가장 기본적인 것, 하나님 앞에 예배자가 되어야 된다. 예배자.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삶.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뭔지를 가장 밑바탕에 깔고, 첫째 예배자, 두 번째 교회를 섬기는 자, 세 번째 세상 속에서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삶. 여기 말씀하고 있는 그 다른 삶, 우는 자와 함께 울고 웃는 자와 함께 즐거워하는, 다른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성도. 그래서 이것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힘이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